자, 제가 오늘 우연히 알리 사이트에 들어갔다가 컴퓨터 저렴하게 파는 걸 발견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빨리 소개해 드리려고 좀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알리에 접속하시면 쿠폰 여러 개를 뿌리고 있는데 뭐 최대 뭐 12만원부터 뭐 10만원, 8만원, 7만원 굉장히 다양하게 쿠폰을 뿌리고 있어요. 뭐 컴퓨터나 뭐 아무거나 구입하셔도 되는데 제가 찾은 거는 7500F랑 RTX 4060, 아무래도 이 제품이 지금 가성비가 제일 좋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. 자, 세부 사양을 보시면 라이젠 5 7500F, 메모리 16기가, RTX 4060, SSD 512기가, 그 다음에 600짜리 파워, 그리고 싸제 쿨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뭐 무난한데 좀 아쉬운 점은 메모리가 32기가가 아니라는 거. 근데 이제 32기가 끼우라고 16기가짜리 한 개 꼽아놨죠. 업그레이드 네가 해라 이런 뜻이고, SSD 512기가 이 정도면 뭐 괜찮고, 급하면 뭐 더 사다 꼽으면 되고, 그 다음에 방문 출장 AS 1년이 지원되기 때문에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은 방문 출장 AS 굉장히 이것도 괜찮은 혜택인 것 같아요. 자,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하면은 원래 97만 9천원이 원래 판매 가격인데 롯데카드 3만원 할인이 됩니다. 일시불 결제. 할부도 되는 것도 있더라고. 어쨌든 저는 일시불로 했고, 롯데카드 제가 이번 달에 그 KT 인터넷 할인 받으려고 40만원 쓰면 인터넷 23,000원인가 22,000원 할인해 주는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번 달에 발급 받았는데 뜻하지 않게 추가로 혜택을 받게 됐어요. 그래서 3만원 받고 12만원짜리 쿠폰하고 롯데카드 3만원 합치면 15만원 할인 받죠? 자, 15만원 할인 받아서 총 구입 가격이 82만 9천원입니다. 와, 이 정도면 굉장히 저렴한 거죠. 7500F랑 RTX 4060 들어간 거, 얼마 전에, 한 2주 전인가요? 제가 92만원짜리도 가성비 좋다고 추천해 드렸는데 92만원보다 무려 10만원이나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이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영상 보시는 대로 영상 아래 링크 따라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네이버 카페랑 유튜브 게시판에도 글 올렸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